의성군이 7월 1일 정례석회를 열고 민선 8기 군정 성과를 돌아보며 향후 추진 방향을 공유했습니다. 이번 정례석회는 대형 산불 대응 유공자에 대한 표창 수여식이 진행됐고, 이어진 특별 강연에서는 오은영 박사가 상처는 말에서 시작되고 치유도 말에서 시작된다를 주제로 갈등을 줄이는 대화법과 공감 기술을 전해 참석자들의 깊은 공감을 얻었습니다. 한편 취임 3주년을 맞은 김주수 군수는 군정에 대한 짧은 소회를 전하고 향후 계획을 밝혔습니다. 의성군은 대구 경북 신공항 배후도시 조성, 드론 실증도시 선정, 세포 배양 소재 산업 기반 구축, 통합돌봄 체계 운영 등 다양한 성과를 내고 있으며 앞으로도 실천 중심의 행정을 통해 지속 가능한 지역 성장을 이어갈 방침입니다. 김 군수는 모든 성과는 군민과 공직자가 함께 만든 결과라며 남은 임기 동안 추진 중인 사업들을 마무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